안녕하세요. 도움되는 채널 신채널입니다. 제가 사용 중인 스피커는 굉장히 크고 무거운 녀석입니다. 이제 이렇게 평소에 제 이제 그 영상 배경으로 나왔던 스피커인데요. 평소에는 이제 그 그릴로 이렇게 덮여져 있어서 이게 스피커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. 근데 이건 스피커고요. 한 쌍에 30kg가 넘어가는 굉장히 큰 오디오 스피커입니다. 캐나다 미라주사의 옴니 550이라는 모델이고요. 옛날에 국내에서도 취급하는 곳이 있었는데 한 쌍에 100만 원 넘어가더라고요. 근데 물론 이제 스피커 특성상 뻥튀기도 좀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런 큰 딜이 있었을 때 해상 운송을 해서 싸게 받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해상 운송은 아직 사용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보통 우리가 직구를 하면 두 가지 방법으로 오죠. 하나는 직배라고 해서 그 이제 판매자가 한국까지 바로 보내줄 경우, 아니면 배송 대행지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어디 이제 그 쇼핑몰에서 배송 대행지로 보낸 다음에 그 배송 대행지가 다시 한국까지 보내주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항공 그 배송으로 받으실 거예요. 왜냐하면은 항공이 더 빠르고 일반적인 방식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런 크고 무거운 것들은 항공으로 하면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크고 무거운 물건들은 한국 직배송이 어렵고요. 배송대행지를 통해서만 받을 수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해상운송으로 직배송을 해주는 것은 미국에서는 보지 못했습니다. 비행기로 받으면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요금이 나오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에 해상운송으로 받았는데, 이제 해상운송 그 배송대행지로 이제 검색하면 오마이집이라든지 아니면 그 요걸루 이런 이제 그런 업체들이 나옵니다. 저는 예전에 좀 2015년쯤에 요걸루 통해서 이거를 이제 배송을 받았는데요. 이 판매 쇼핑몰에서 배송대행지 그 주소로 연락을 하면 입고 시점에 연락이 와요. 그러면 배송료를 내면 이제 그때 이제 집으로 오는 시스템인데요. 2015년 당시에 그 한 쌍 배송료가 약 3만원 좀 넘었던 것 같아요. 매우 저렴했죠. 다만 기간은 한 달 이상 잡아야 됩니다. 저는 보니까 미국 서부 출발해가지고 알래스카까지 들려서 오더라고요. 그리고 하나씩 받다 보니까 두 달이 넘게 소요됐어요. 왜냐면은 이 한 개 가격이 100달러, 이제 미국 내 배송료까지 해가지고 100달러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두 개 하면 합산과세가 있어가지고 좀 받는 시간도 오래 걸리긴 했었습니다. 그래서 구매 과정은 좀 이제 복잡했지만 지금까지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고요. 이제 곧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가오는데요. 직구할 때 이런 크고 무거운 딜은 항공운송으로는 비용 부담이 크지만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만 있으시다고 하면 해상 운송도 생각해 보시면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행복해집니다. 감사합니다.